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요, 누가 이 시대의 그루터기가 될 수 있습니까? 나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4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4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의 관점은 죽은 나사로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온통 죽은 나사로 살아나는 거기에 있는데, 예수님의 관심은 죽은 나사로 살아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그 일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에 있습니다. 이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나사로 살아나는 거기에 초점이 있는 신앙생활, 이 얼마나 공허하고 허무한 신앙인지 아십니까? 전에 말씀드린 기억하시죠? 나사로, 그 실컷 예수님이 애써가지고 살려냈더니 몇십 년 살고 또 죽었어요. 그 나사로 살아나던 그 당시는 이게 막 놀라운 사건이 돼가지고 다 뒤집어졌는데요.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우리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사로가 그때 처음 죽었을 때 내리 죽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죽어나, 예수님이 중간에 살려내셔가지고 조금 더 살다가 또 죽어나, 2000년이 지난 지금 그게 여러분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아무 의미 없어요. 우리의 초점이 나사로 살아나는 이 현실에만 눈이 가 있으면은 우리의 신앙은 참 공허한 신앙이에요. 사극 볼 때마다 제가 그것을 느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500년 전, 600년 전에 그 어른들 지금 썩어가지고 뼈도 하나 찾을 수 없는 완전히 존재가 사라져버린 그 어른들이 권력을 탐하고 음모를 꾸미고 누구를 짓밟고 거짓말하고 이런 걸 보고 있으면 내 정말 한심해요, 한심해. 여러분, 또 다른 500년이 지나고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그냥 몸부림치던 것들이 우리 후대가 볼 때 이거 한심한 일 아닙니까? 몇 년 더 살자고 우리 이 짓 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더 멀리, 더 높은데, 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명분이 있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6장 33절 아닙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이 그런즉, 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씀인데요. 이 그런즉이라는 말씀이 어디랑 연결이 되는 말씀이냐? 바로 그 앞에 나오는 31절, 2절, 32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 다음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포인트가 뭐예요? 이 큰 거를 볼 줄 모르고 맨날 나사로 살아났나? 우리 아들 무슨 대학 들어갔나? 이번 모의고사 점수 잘 받았나? 주님이 그렇게 도와주셨나? 네 목회하는 교회에 사람 몇 명 모였나? 이런 데만 초점을 가지고 살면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잖아요. 그런 인생에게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거 염려, 염려. 하나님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더 큰 명분을 가지고 구하라. 그러면 우리에게 염려가 사라지는 걸 경험한다는 겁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맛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참 부끄러운 이야기를 해서 이거를 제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요. 참 저 역시도 연약한 인간이라는 걸 오픈하는 것이 또 기도 부탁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2주 전에 저희 교회가 이제 10-10-10 사역 감사 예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알고 계시듯이 10교회를 정해가지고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일부 예배를 드리시고 거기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거기에 11조를 헌금하고 또 이런저런 헌금하고 섬기고 그 일을 2년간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10교회 미자립 교회를 저희 교회가 선정을 해가지고 이제 그 담임 목사님 사례비를 월 250만 원씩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2년간. 그래서 2년 동안 목사님은 그 생활비 걱정을 줄이시고 복음 전하는 일에만 전념하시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사역을 해왔는데 2주 전 수요일 날 그 감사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그 감사 예배 드리기 3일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요, 당회가 벌어졌어요. 지금 이제 그 방송실에서 계속 지금 부탁하고 부탁하고 부탁한 게 지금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요. 방송 장비를 지금 교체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스피커나 뒤에서 조정하는 거 방송실에 이거 전부가 다 개척 초기에 돈 아끼느라고 중고를 샀습니다. 중고를 아주 싼 값으로 사가지고 그리고 벌써 12, 3년을 사용했더니 저게 수명이 다 된 거예요. 그래서 방송실의 직원들이 지금 뭐 식은땀을 흘려요. 어떨 때 일부 예배 때 마이크가 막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고, 몇 주 전에는 우리 저 드림센터에서 아예 예배실 하나가 이 송출이 끊어져 버려가지고 예배 자체를 못 드린 적도 있고, 그래서 이게 너무 시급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방송 장비를 교체해달라고. 이게 이제 자꾸 미적미적하니까 그날 당회 때 그 방송팀장이 와가지고 브리핑을 해줬습니다. 이제 지금 급합니다. 교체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다 이제 들으시더니요, 재정 장로님이 난감한 표정을 지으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니까, 아, 이거 교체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예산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방송 장비를 교체하려면 공동의회를 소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나 기가 딱 막히는 거예요. 분위기 어색해져 가지고 제가 어색한 분위기 깨느라고 장로님들한테, 아, 장로님 이런 거에 어색하지 마시, 분위기 어색할 거 없습니다. 이 큰 교회가 예산 없어가지고 방송 장비 교체 못한다는 거 면류관이지 이 부끄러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말은 그렇게 해놓고요. 그렇게 하고 집에 돌아가가지고 그때부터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 10교회 250만 원씩 해가지고 2년 돕는 그 예산 6억 썼습니다. 6억. 자기 교회 방송 장비도 지금 교체도 못하면서 막 여기까지는 제가 생각을 안 가게 하려고요. 애를 많이 썼어요. 그러나 계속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 이런 일이 한 달 전에도 또 있었는데요. 어떤 그 참 귀한 일 하시는 그 목사님, 선교사에 가시는 목사님이 어려운 아이들을 돕는 분이 계시는데, 이제 제가 좀 도와드릴 거 없나 해서 이제 오시라 그랬어요. 그분하고 두런두런 이야기하는데, 아, 그분이 대화 가운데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니까, 안 그래도 그 주변의 사람들이 자꾸 이찬수 목사님 찾아가라, 분당우리교회 찾아가라, 그 교회 돈 엄청 많아가지고 이런 거 잘 도와준다고. 그래서 제가 다혈질이 돼가지고 그냥 욱한 화가 나는 거예요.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던가요? 우리 지금 빚이 300 몇십억입니다. 무슨 돈이 많다는 얘기를 누가 그렇게 하느냐고. 이제 욱하면서 화가 나는 거예요. 최근에 같은 느낌을 갖고 있는 게 제 마음에. 이거를 내가 치우려고 무지무지 노력을 했는데요. 그리고 3일 뒤에 헌신 예배가 벌어졌는데, 그날 공교롭게도 그 강사로 오신 분이 그 월 250만 원씩 그 사례비 후원을 받던 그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강단에 서시는 날이에요. 제가 뒤에서 이제 그 목사님하고 두런두런 차를 마시는데, 하나님이 꼭 저에게 그 정곡을 꼭꼭꼭 찌르시면서 주시는 말씀 같아요. 첫 마디가 이 목사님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니까요, 목사님 사실은 너무 목회가 힘들어서 자기는 목회를 그만두기로 작정을 하고 이제 목회를 그만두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분당 우리 교회를 통해서 250만 원씩 사례비를 후원하는 그거를 듣고 자기가 하나님이 계속 하라는 사인으로 그걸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기를 얻어가지고 목회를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는 이야기가 열매, 그 당시로 30몇 명이 모였는데, 목사님 지금 그 후원을 받고 열심히 자기가 목회 애쓰고 전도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배가가 돼가지고 출석이 60명, 70명, 아이들까지 지금 90명, 100명씩 모이게 됐습니다. 그 다음 하는 얘기가 뭐냐 하니까, 목사님 사실은요, 목사님 교회가 생활비, 사례비 하라고 250만 원을 주셨는데 저는 거기에 딱 100만 원만 떼서 제 아내에게 주고 나머지는 교회를 위해 썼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똑같이 안수받아서 목회하고 있는데 한 목사는 몇 억짜리 이거 교체 안 되는 것 때문에 마음 쓰고 있을 때 어떤 목사님은 사례비 100만 원 사모님한테 주고 나머지 교회를 위해서 썼습니다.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음향 장비 조금 불편하고 그 당장 지금 이번 주라도 안 하면 또 이게 사고 나면 어떡하나 그런 염려가 있더라도 그렇게 해서 어떤 한 목사님이 목회를 그만두려고 하다가 다시 용기를 얻어가지고 교회를 세울 수 있다면, 어떤 한 교회가 이거 후원 받아가지고 그렇게 힘을 낼 수 있다면 그거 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머리로는 그게 다 이해가 되는데요, 마음이 용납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깨달은 게 뭔지 아시죠? 여전히 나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부끄러운 거예요. 지난 목요일 날 윤복희 권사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간증하고 공연을 했는데요, 내내 한 시간 내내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그거를 다 간증하더니 맨 마지막에 뜬금없이 전혀 자기가 했던 주제랑 다른 노래 하나로 하고 끝났습니다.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이분이 작사한 곡이래요. 자기가 작사한 곡이라 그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가사를 꼼꼼히 살펴봤어요. 노래가 이래요. 외로움도 견뎌나가겠소, 바보란 소리를 들어도 좋소, 날 비웃는 그 비웃음들을 사랑으로 받아주겠소, 이 모든 것이 힘들다는 것을 당신은 내게 알려줬소, 당신의 사랑은 너무나 넓고 크오, 그래서 나는 살아가겠소. 이게 오늘 내가 설교하고자 하는 설교 요약이더라고요. 견뎌내는 게 중요하다는데. 근데 그 다음 가사가 이렇게 끝나지를 않아요. 그 다음 가사를 들어보세요. 자, 우리 모두 손을 내밀어서 넘어진 형제 일으켜 주세요. 사람이 살면 한 번 사는 것, 걸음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시냇물이 강으로 흘러서 저 바다와 하나 되듯이 우리는 하나요. 당신과 나도 하나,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자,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저 험한 벌판을 걸어가세요.
가다 보면 폭풍도 지나고 캄캄한 밤도 지나갈 거요. 높은 산을 올라갈 때도 있어. 푸른 초원도 지나갈 거요. 그런데 그 다음 보세요. 서로를 위하고 우리가 사랑하면 이 모든 것을 이겨나갈 거요. 지금까지 제가 한 말들은 배워서 한 말들이 아니요. 옳고 그르고 좋고 나쁜 것을 말 안 해도 우리는 알잖소. 오죽하면 나 같은 바보가 여러분들에게 호소를 하오. 지금도 모든 건 늦지가 않았으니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우리는 하나요. 당신과 나도 하나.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금요일 아침에 많이 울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는 버텨야 되는 시대예요. 여러분, 영적인 겨울이 왔어요. 꽃 피울 때 아닙니다. 버텨야 되는데 같이 더불어 버티는 거예요. 같이 손잡고 격려하고 이렇게 세워주고. 결론을 맺으면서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책을 읽다가 그 마음에 와닿아서 메모를 해둔 간단한 메모가 있는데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독교의 가장 놀라운 약속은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라도 이미 저지른 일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능력을 믿고 우리 버텨내되 함께 손을 잡고 약한 지체 이렇게 세워주고, 그렇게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남은 자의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